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현재 뉴욕대학교에서 3학년을 다니고 있고 전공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전공을 하고 있는 이윤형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미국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미국에 온 지는 한 7, 8년 정도 된 것 같아요.
1, 2학년 때랑 지금은 어떤 수업 주로 듣고 계세요?
1, 2학년 때는 주로 기본 약간 이론적인 수업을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지금은 좀 들을 수 있는 수업의 범위가 너무 넓어가지고 뭐 방송에 관심 있는 애들은 방송 쪽으로도 들을 수 있고 영상 관심 있는 애들은 영상 쪽 들을 수도 있고.
그러면은 미디어, 약간 방송통신학과 뭐 그런 느낌?
방송 통신?
아, 그런 느낌이구나.
네, 옛날 한국으로 따지면 뭐 신방과 약간 이런 느낌.
아, 신문방송학과 이런 거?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전공 수업 그러면 뭐 어떤 게 있어요?
무조건 들어야 되는 게 Intro to Media Communication이었나? History of Media Communication 뭐 이런 거, 포토샵이나 뭐 아주 기본적인 거만.
포토샵도 배우고 영상 편집도 배우고 정말 PD처럼 이렇게 기획을 하고 싶으면 기획도 공부할 수 있고.
네. 근데 이제 또 분야가 많아가지고 이 학과 자체가 BS여가지고 STEM 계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테크놀로지 쪽에 좀 더 관심이 있다 하면은 그쪽으로도 갈 수 있어요. 미디어 테크놀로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코딩 배우는 수업도 있고.
아, 코딩도 배워요?
네.
1학년 때 기숙사 살고 2학년 때도 기숙사 살고 이제 3학년 때 밖에서 산 거고.
네.
1학년 때는 뭐 어디 기숙사 살았었어요?
1학년 때는 이제 Founders Hall이라고 유니언 스퀘어 근처에 있는 곳에 살았어요.
거기 방은 어떤 구조였어요?
그냥 들어가면은 뭐 화장실 옆에 있고 냉장고 하나 있고 그다음에 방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 두 명, 두 명 이렇게 총 네 명이서 사는 구조로 되어 있었어요.
들어가면 조그만한 공간 있고 여기 구석에 이제 냉장고 하나 있고 그다음에 화장실 있고 이게 조그만한 공간에 이쪽 방 있고 이쪽에 직각으로 방 이렇게 있고 그래서 네 명이서 방 두 개.
네. 네. 네.
아, 주방은 없고.
<laughs> 주방은
그 주방은 어디 있어요?
주방은 존재하지 않아요.
주방이 아예 없어요?
<laughs> 네, 주방은 없어요.
다른 층에도?
다른 층에도 없어요. 그럼 그냥 학식 먹고 뭐 컵라면 같은 거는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을 수도 있고.
아, 그 냉장고 위에 전자레인지 딱 있구나.
아니, 전자레인지는 있더라고요.
그럼 아예 조리를 할 수 있는 환경은 아예 없는 거네요?
네.
너무한다.
<laughs>
다른 층에 있는데 안 가본 거예요? 아니면 아예 없어요?
아니, 제 기숙사에는 없어요. 근데 다른 기숙사들에는 주방이 있는 기숙사들도 있어요.
룸메이트는 어떤 학생이었어요?
룸메이트는 이제 미국 애였는데 아시안계 미국 애였어요. 중국계. 네.
중국계 미국인? 그나마 좀 낫겠네.
네.
그리고 나머지 다른 방에는?
다른 방에는 한 명은 흑인이었던 것 같고 한 명은 잘 모르겠어요. 동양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화장실 조그마한 거 4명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게 좀 불편했어요.
그러면 4명이서 방 2개 쓰는데 화장실 조그만하면 여학생들은 특히나 준비할 때 오래 걸리는데, 그러면 2학년 때는 같은 기숙사였어요?
네. 2학년 때는 다른 기숙사였어요.
제가 싱글을 이제 좀 살고 싶어서 총 5명이서 사는 건데 제 방은 이제 싱글로 두 개 방 있는 거는 두 명, 두 명 해서 총 5명이서 이렇게 사는 곳이었어요.
건물 이름은?
코랄 타워.
코랄 타워. 그러면 방을 들어가면 방이 3개가 있고 싱글룸 사시고 나머지 방 2개는 2명 2명 들어가 있고, 그러면은 방 3개에 5명이 살고 화장실은 하나고.
네.
화장실은 다운그레이드인데 확실히.
그건 그래요.
싱글 쓰는 게 확실히 트윈 쓰는 것보다는 나아요, 그러면?
근데 또 지내보니까 또 그것만 또 아니더라고요. 또 어차피 너무 방이 작기도 하고 그래서 거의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방에서 거의 한 세 걸음씩밖에 이동을 못하는 그런 수준의 <laughs> 방이었고, 그리고 이제 부엌도 5명 있었으니까 너무 불편하고.
방 그러면 지금 사는 거 이 방하고 비교해서 얼마나 작아요?
이 방을 <laughs> 비교하면 3분의 1? 아, 아닌가? <laughs> 그 정도 아닌가? 아, 그럼 2분의 1. 그러니까 이제 침대에서 일어나면 걸음을 걸을 수 있는 게 사실 한 세 걸음 정도? 침대에서 일어나면 바로 옆에 책상이 그냥 딱 붙어 있고 두 걸음 걸으면 서랍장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면 그 정도면 거의 뭐 해리포터가 살던 그 계단 아래에 있는 조그마한 다락방 수준 아니에요?
<laughs> 그런 느낌이죠.
그럼 싱글룸은 얼마인지 기억나세요?
한 달로 계산해보면 한 3,000불에서 3,200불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야, 3,000에서 3,200불이면 <laughs> 밖에서 <laughs> 혼자 스튜디오 살 수 있는데.
맞아요, 맞아요.
지금 살다가 기숙사로 들어가야 된다. 들어갈 거예요?
<laughs> 저 절대 안 들어가죠.
그러면은 혼자 싱글룸 살 때도 밀 플랜이 무조건 필수였어요?
1학년만 필수고 2학년 때부터는 아니었어요.
그러면은 주방이 있더라도 5명이서 쓰는데 솔직히 몇 번 해 먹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처음으로 주방에 있어 보는 거니까 이제 신나가지고 막 장 봐가지고 이것저것 해 먹어보고 했는데 이제 점점 가면 갈수록 더러워지고 라면 정도 끓여 먹고.
20번 up and down. 적어도 불을 켜고 파스타 정도는 해야지.
아, 파스타. 파스타 한 5번 했던 것 같아요. 다운, 다운.
다운?
네.
10번 up and down.
그래도 10번 해먹었던 것 같아요.
10끼 정도?
네.
그러면 그 외에는 어떻게 해결했어요?
가끔 친구들이 사주는 학식 먹거나 아니면 또 약속 있을 땐 외식하거나 그랬던 것 같아요.
야, 식비로도 어마어마하게 나갔겠네요, 그러면.
네.
집에서 H마트나 위 시켜서 먹으면 진짜 100불 시키면 일주일 넘게 먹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100불이면 솔직히 밖에 나가서 외식하면 100불이면 한 끼.
맞아요.
5명이 살 때는 룸메이트들은 어땠어요?
그 룸메이트들이 들어가 보니까 저 빼고 나머지 4명은 친구더라고요. 그 4명이 이제 미국 애들인데 완전 파티 파티 미국 애들이어서 매주 금요일마다 금요일 저녁마다 파티를 벌이는 거예요, 이제. 걔네들이랑 플러스 걔네 그 팬그룹에 있는 친구들까지 다 초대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막 <laughs> 불 다 꺼놓고 파티 조명 이렇게 설치해놓고 막 술 엄청 마시고 하면서 엄청 시끄럽게, 어떨 때 한 번 이제 집에 들어갔는데 막 남자 6명, 뭐, 아, 남자 10명, 여자 10명 이렇게 해가지고 막 파티를 하고 있는 거예요.
Oh my god. 그 조그마한 방에서?
<laughs> 방, 자기네들 방이 아니라 이제 그 부엌 공용 공간에서 파티를 하니까.
공용 공간이라고 해도 남자 10명, 여자 10명이면 20명인데 그거 완전 볼 맞대고 있겠는데 이렇게.
얼마 안 돼요. 네, 그 정도로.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못 버티겠어가지고 몇 개월 남았는데 그때 이제 사이먼님한테 집을 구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랑 같이 방 보러 다니다가 이제 룸메이트 해가지고 같이 여기로 입주를 했었지.
네.
거실인데 여기 이제 flex 벽을 세워서 사실 여기 같은 경우는 천장까지 할 수 있는 벽을 허용을 하다 보니까 여기 방 사용하는 건 어때요?
네. 너무 좋죠. <laughs> 여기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들어왔을 때 깜짝 놀랐었어요.
층수가 20, 29층이다 보니까 고층이라서 더군다나 요 앞에 이제 건물 외에는 이제 좀 트여 있다 보니까 그래서 확 트여 있는 느낌이 들지.
네. 맞아요. 네. 네.
기숙사보다는 훨씬 낫지.
네.
그래서 저한테도 카톡으로 보냈었죠.
<laughs>
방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뭐 그러면서 방 이렇게 꾸민 거 사진 보내고.
맞아요, 맞아요.
그럼 여기 살면 여기가 사실 어퍼 이스트 사이드잖아요.
맞아요.
96가.
네. 너무 위라고 생각하죠.
좀 너무 위라고 생각을 많이 하지. 그럼 여기서 NYU는 교통이나 학교 등하교 하는 건 어때요?
여기 바로 옆에 지하철역이 6번이 다니는데 그거 타고 가면 한 번에 뭐 몇 정거장이면 가서 한 30분 내에는 가는 것 같아요. Q는 익스프레스라서 빨리, 엄청 빨리 가는데 그거는 이제 학교 외에 다른 곳을 갈 때 엄청 편해요.
6번 타면 그 애스터 플레이스에서 내려가지고 바로 걸어가면 되는구나.
Astor Place에서
그러면 여기 빌딩은 전체적으로 어때요?
아, 빌딩 너무 좋죠.
이 빌딩이 어메니티도 좋긴 해요.
어메니티가 좋은 정도가 아니라 맨 꼭대기층에 어메니티가 있는데 막 라운지, 공구 라운지도 막 엄청 넓게 있고 수영장에 헬스장도 진짜 넓고.
커피도 공짜로 주고.
맞아요, 맞아요.
네, 학교 공부 외에 뭐 동아리 같은 거 뭐 하고 있어요?
네. 네, 두 개 하고 있는데 하나는 유니세프, NYU 유니세프를 하고 있고 다른 하나는 법 관련된 동아리 Legal Society라고 하나 하고 있어요.
그 두 개는 그러면 한국인 동아리가 아니라 완전 미국 동아리인 거예요?
네.
그런 거 어때요? 재밌어요?
재밌는 것 같아요. 저도 도움을 많이 받고 행사 같은 거 하면 저도 가서 이제 그런 거 듣고 할 수 있으니까.
미국 동아리? 그거 외에 학교 다니면서 뭐 일 해보거나 그런 건 없어요? 알바라든지?
<laughs> 저는 여름에 집 사이먼님한테 집 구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같이 일을 시작하게 돼서 미생에서 중개 일을 했어요.
그렇죠.
그럴 계획이 없었는데 3개월 내내 이제 여름 동안 중개 일을 하게 되고. 네.
네, 공식적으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셨죠.
네. 네.
아, 대단하십니다. 본인도 결국은 유학생이고 그 기숙사와 밖에서 나와서 사는 거에 대해서 다 경험이 있고 룸메이트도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알고 사실 여름에 손님이 참 많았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랑 이제 계속 뛰어다니고 하루 종일 뛰어다니고 밥 먹을 시간도 없어가지고 굶고.
맞아요. 그래서 진짜 뉴욕 온 동네 방네를 다 뛰어다니면서 <laughs> 일을 하고 막 진짜 아침부터 일할 때는 밥도 못 먹고 <laughs> 저는 생각보다 너무 재밌게 일을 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자격증도 따게 됐죠.
학생분들이 방 좋게 들어가서 이제 카톡으로 제니님 방 너무 좋아요 막 그러면 엄청 뿌듯하잖아요.
너무 뿌듯하죠. <laughs> 맞아요. 너무 뿌듯하죠. 그러면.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룸메이트랑 잘 지내고 있어요. 가끔 진짜 연락 오고.
맞아요, 맞아요.
손님들이야 좋은 방 있으면 입주하면 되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막 뛰어다니고 룸메이트 찾아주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건물하고도 일을 많이 하니까 건물하고 막 티키타카 이거 치고 막 이러면 힘들기도 한데 손님 소개해주고 이러면 너무 고맙죠.
맞아요. 제가 지금 여기 살고 있는 아파트에 있는 제 손님이 되게 저한테 잘해주셨었잖아요. 여기로 같이 투어를 그분이랑 갔었는데 사이먼님 오시기 전에 저한테 이제 스타벅스에서 뭐 머핀 같은 거, 스콘? 스콘 같은 거를 이제 사다 주시면서 아, 윤영님 몰래 드세요. <laughs> 식기 전에 먹어야 맛있다고. 그래서 그때 너무 감사했었어요.
저도 이제 시간 나면은 최대한 시간 빼가지고 가서 막 가구 조립하는 것도 도와주고.
<laughs> 맞아. 최근에도 한번 갔다 오셨잖아요. 뭐 침대랑 가구 다 조립해주고.
침대 조립 다 해주고. 근데 그렇게 해도 이제 그때는 부모님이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하셔서. 그럼 이제 CPT 끝나고 이번 학기 끝나면은 곧 졸업반.
<laughs> Oh my god.
그럼 앞으로는 좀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우선 저는 뉴욕대에서 법 관련 동아리 일을 하면서 뭐 변호사분들도 많이 만나보게 되고 법 쪽에 조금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졸업하고 우선 뉴욕주 중개인으로서 일도 조금 해보고 싶기도 하고 나중에는 결국 로스쿨을 가고 싶어요.
그럼 로스쿨을 입학을 하시면 소위 말하면 top 14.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뉴욕대 오는 신입생들에게 한마디를 해준다면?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입학하면은 사실 이제 시간이 생각보다 금방 가잖아요. 저는 진짜 한 며칠 전에 입학한 것 같은데 벌써 졸업을 앞두고 있으니까 이게 생각보다 입학하고 나서 시간이 너무 빨리 가고 절대 긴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더 다양한 경험을 최대한 많이 하고, 유학생으로서 사실 취업 같은 것도 비자나 되게 경쟁이 치열하고 열심히 하는 애들도 정말 많고 특히나 유학생으로서는 현실이 되게 힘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인지한 상태에서 1학년 때부터 준비를 잘 했으면 좋겠어요. 뉴욕은 사실 정말 밖에 나가서 자기가 그럴 마음만 있다면 너무 많은 다양한 경험을 할 수도 있잖아요. 부동산 일도 저도 할 줄 몰랐는데 하게 됐고 정말 다양한 경험을 많이 최대한 해보고 한국에서 할 수 없는 경험들도 많으니까.
그래서 1학년 때부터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좀 미리미리 찾아보고 이제 졸업할 때 나는 이게 해보고 싶다. 자기 메이저에만 너무 매몰돼 있지 말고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게 가능하죠.
네, 그렇죠.
맨해튼에서는.
맞아요, 맞아요. 자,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은 유학생분들이라면 어디 가서 헤매지 마시고 방 구할 때는 미생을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